한번 애니로 원펀을 해보죠. 얘도 진공 공공이고요. 증민 진공진공이 더 좋을 것 같긴 한데 제가 없으니까 그냥 이러고 가볼게요. 매트리가 템을 안 꼈네. 아, 얘는 또 누구 줘야 되냐? 얘 줄까? 매트리 매트리. 그 다음에 상아가 공격력이 좀 높아야 될 것 같은데. 어... 이브의 분노 좋아. 얘 집중이 하도 안 들어갈 것 같으니까 그래서 그렇죠 뭐. 갑시다. <laughs>
내가 어머해주지.
노돌은 안 들어가겠지. 풀증하면 구십칠 퍼센트던데. 아, 재채기 했어요.
힘이 되어줄게요.
아, 기침.
식은 죽 먹기만한데? 운산몰트리 명령이라 먹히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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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너무 느리다. 이거 어떡해?
식은 죽 먹히죠. 반드시 당신은 힘이 되어줄게요.
일단 회복은 하네요. 시트리로.
반드시 힘이 되어줄게요.
음.
시원하게 해주지.
어, 애니가 세긴 세네.
자신만만한데?
확실히.
자신만만한데? 천지 명령이라. 시원하게 해주지.
리더 버프는, 아, 유닛 버프는 공 십오 퍼센트예요, 지금.
만복이 오리니 없어서.
리더 버프가 애니고.
식은 죽 먹히죠. 힘이 되어줄게요. 식은 죽 먹히죠.
아우로라요? 해볼게요, 한번. 무난히 나오겠네요, 이피번은.
식은 죽 먹히죠. 해주지.
안 걸릴 때 있다고요? <laughs>
자신만만한데? 자신만만한데? 자신만만한데?
사십만 만한데? 애니가 세긴 세요. 야, 얘 써도 금방 잡네. 전투 통계 애니가 다 때렸고요. 받은 피해량 생각보다 그렇게 안 느리네요. 얘 두 명 같이 넣으니까.
이 덱이 더 빠른 것 같은데 니르티 덱보단. 근데 그럼 제가 아우로라를 일단 강화를 한번 해봐야 되니까 덱 설명이나 한번 해드릴게요. 스킬 예약은 뭐 이렇고요. 이게 상하가 공순위가 높아서 듀랜달 가속은 받아야 돼요. 아, 얘가 슬라를 내가 안 넣었네. 얘는 회복 때문에 슬라이드 한번 넣었고요. 드라이브 순서는 상하랑 시트리 애니에요. 그래도 뭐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진 않네요 이번에는. 애니가 확실히 사기긴 사기예요. 드라이브 같은 게. 아, 애니 이번에도 열심히 뛰겠네. <laughs>